안녕하세요. 이월 십이일 수요일 아침, 아침마다 새로우니 이성진 목사입니다. 오늘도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머물든지 주의 은총이 주의 평강이 함께하길 빕니다. 오늘의 묵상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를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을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계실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방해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성전의 높은 종교 지도자들은 긴장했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만 했다고 생각을 했지요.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님에게 다가가서 따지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냐고 시비를 걸지요. 백성들 앞에서 예수를 망신 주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왜 이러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말씀이 옳은 것인 줄 알면서도 왜 이렇게 살아가는 것입니까? 그들은 엉뚱한 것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들은 돈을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옳지만 그렇게 하면 돈을 벌어들일 수가 없지요. 성전에서 장사를 하지 않으면 그 거대한 성전을 유지할 수가 없고 또 다 지을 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런 성전 지어달라고 하신 적이 있었나요? 다 자기들의 만족이었죠. 여러분, 교회 건물이 중요할까요? 아주 중요합니다. 아직 한국 교회는 흔치 않지만 미국의 한인교회들은 많은 경우에 미국 교회를 빌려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국 교회가 오전에 사용하면 오후에 사용하는 식이죠. 어떤 교회는 교인들이 의자를 다시 재배치하고 큰 앰프와 믹서, 스피커를 차에 실어 어, 날라오며 그렇게 설치를 합니다. 또 예배 끝나면 다시 그것을 원위치로 돌려놓죠.
한국 음식은 냄새 난다고 절대 못 먹게 하고 애들은 뛰어놀지 못하게 그렇게 제한을 둡니다. 그리고 월요일이 되면 미국 목사님에게 전화가 와서는 교회를 좀 깨끗하게 사용해달라고 엉망이 되었다고 연락이 온대요. 참 교회 건물이 없으면 참 불편한 게 사실 한둘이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 건물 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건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는 건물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진짜 성전은 이 건물이 아니라 우리들의 마음이죠. 우리들의 마음을 성전으로 꾸며나가야 합니다. 내 마음의 성전을 여러분 아름답게 가꾸어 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두려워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이들이 두려워했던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들이었어요. 유월절이 되면 인구 오만도 안 되던 예루살렘에 많게는 백만 명 정도의 인구가 전 세계에서 몰려들어요. 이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목숨을 어쩌면 바칠 수 있는 사람들이죠. 가이사랴에 주둔한 로마 총독부도 절기 때가 되면 비상이 걸립니다. 이때는 로마 총독이 예루살렘 성 안에 거주하며 만약의 사태를 준비하고 있을 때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무서워했어요. 여러분, 이러면 망하는 거죠. 여러분, 개혁되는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된다. 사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도 한때는 개혁가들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더 이상 자신을 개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영적으로 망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지난 일주일을 생각해 볼 때 그 일주일 동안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생각하고 얼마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여러분 살아가셨습니까? 돈 무서운 것만 생각하며 열심히 돈 버느라고 여러분 애쓰지 않았나요? 때로는 남편이 무섭고 또 아내가 무서우셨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대제사장들과 우리와 다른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여러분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며 경외하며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전체 본문을 읽지 않았지만 오늘 읽었던 본문에 보면 참 좋은 주인이 한 분 나오지요. 어떤 집주인이 포도원을 아주 튼튼하게 울타리를 치고 잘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주인이 갑자기 일이 생겨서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먼 나라로 떠나게 됩니다. 이런 농부를 소작농이라고 하죠. 자기 땅이 아닌 곳에서 농사를 짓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다른 나라로 떠났다 그랬습니다. 이 집주인이 갑자기 다른 나라에 일이 생긴 거예요. 종종 그 시절에는 이런 일이 많았다고 하죠. 높은 귀족이었던 사람이 갑자기 왕이 되어서 다른 나라로 떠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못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았대요. 당시에는 은행도 없었기 때문에 어떤 부자는 자기 재산을 땅에 묻고 갔다가 돌아오지 못해서 종종 고고학자들이 찾아내기도 합니다.
이 비유에서 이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시죠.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필요한 것들을 주시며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취할 수 있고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사실 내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온 것이죠. 모든 것이 주님의 소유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평소에 이걸 생색을 내지 않아요. 자기 것이라 티를 내지 않아요. 주인 행세하지 않습니다. 주인인데 주인이 아닌 척하며 사세요. 그러다 보니 우리는 마치 우리의 모든 것이 내 것인 줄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스스로가 아, 내가 주인인가? 하나님께서 가끔 찾아오셔서 야, 내가 주인이다. 내 눈치 잘 보고 살아라. 아, 이렇게 하시면 좀 헷갈리지 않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시고 계시는 듯 안 계시는 듯 먼 나라에 계신 분처럼 그렇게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착각을 하게 됩니다. 내 인생 내가 주인이다. 착각하고 우리가 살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죽어서 가져갈 수 있는 것만 사실 내 것입니다. 여러분이 내가 죽은 다음에 무엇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이집트의 파라오들은 자신이 죽은 후에 더 많은 것을 가져가려고 피라밋을 만들고 그곳에 보물들과 자신의 아내들까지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져가지도 못하고 죽은 후에는 수많은 도굴범들이 그 무덤에 들어가서 훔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가져갈 수 없는 것들은 내 것이 아니죠. 그러고 보면 내가 가진 것 중에 하나도 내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 것을 빌려서 쓰고 다음 사람에게 넘겨줘야 되는 거죠. 어느 여자 성도님의 이야기입니다. 대기업 다니는 좋은 남편 만나서 넉넉하게 살면서 예쁜 집을 꾸미고 사는 행복한 여자분이었어요. 아이들도 아직 어린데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폐암에 걸립니다. 병원에서 간병을 하면서 이런 글을 썼어요. 피곤한데 한 몸 누울 곳은 집에 있는 안락한 침대가 아니고 병원에 있는 보조 침대더군요. 내 거라고 믿었던 남편도 공동명의로 되어 있던 내 집도 알고 보니 모두 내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바라보고 뿌듯했던 고운 접시들, 그릇들, 찻잔들, 남편과 함께 있는 병실에서는 아무 소용없더이다. 이 병원에서 쓸 수 있는 그릇은 플라스틱 접시와 종이컵뿐이죠. 모두 내 것이 아니었습니다. 참 공감이 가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된 것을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농부들을 보세요. 이들은 아주 악한 농부들이었습니다.
주인이 따로 있고 주인이 세받기 위해서 종을 보냈더니 이 종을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쳐버려요. 참 못된 소작농들이죠. 주인이 좋은 사람이라고 이거 너무하는 것 아닌가요? 소작료를 내지 않으려고 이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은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더 많이 보냈어요. 그랬더니 농부들은 그들에게도 똑같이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더 많은 종들을 보냈어요. 이 정도의 종들이 있으면 소작농들을 때려잡으러 보내야 될 텐데 이 주인은 너무 좋은 주인이라서 끝까지 말로 하려고 하죠. 그러나 다 똑같이 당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 아들을 보내요. 그러나 이 소작농들은 이 아들까지 죽이고 주인이 죽을 때까지 버티면 이 포도원은 자기들의 것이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참 얼마나 간악한지 모릅니다. 도대체 주인은 왜 이럴까요? 그냥 한 번에 그냥 군대를 보내서 그냥 다 그저 쓸어버리면 될 것 같은데 왜 자꾸 사람을 보내요? 이 악한 농부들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비유의 말씀에서 이 포도원은 이스라엘을 가리켜 기막힌 나라를 그들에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종들은 예언자들이에요. 주님의 종들을 보내서 회개하라고 경고케 하시죠. 마지막 그 아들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농부들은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을 비유합니다. 변화 없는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오래오래 참으세요. 하나님께서는 맘만 먹으시면 몇천 년 참으시는 것도 일도 아닌 분이시죠. 그러나 언젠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날이 분명히 옵니다. 원칙대로 심판하실 날이 반드시 와요. 우리는 그날을 두려워하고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너무 시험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먼 나라에 계시는 것 같아요. 내가 복받을 일을 해도 당장 하늘이 열리고 복이 내리지 않습니다. 내가 당장 벌받을 일을 해도 당장 하늘이 열리고 벼락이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에게도 똑같은 햇빛을 내려주시고 비를 내려주시죠. 그 일반 은총, 그 자비하심 덕분에 사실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모든 자비가 끝나는 날이 옵니다. 가차없이 심판하실 날이 언젠가는 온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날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그날을 준비하며 사셔야 됩니다. 내가 가진 것이 내 것이 아니에요. 어리석게 그거 붙잡고 살지 마십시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여러분 내려놓으세요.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먼 나라 계신 것 같은 하나님을 내 마음의 나라로 모셔야 됩니다. 주님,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내 인생의 주인 되신 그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주인 삼은 거 내려놓고 주님의 뜻대로 내가 맡은 그 가족을 사랑하고 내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늘 조금 더 벌고 조금 더 가지고 조금 더 먹으려고 하는 이 어리석은 우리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보다 사람들을 두려워했던 이 대제사장들을 우리가 본받지 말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십시오. 내가 가진 것이 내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앞에 내어놓게 하시고 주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신 것을 다시 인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의 인내하심을 저희들 시험하지 말게 하시고 언젠가 우리에게 찾아올 그 심판의 날을 믿음으로 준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내 인생의 주인 되신 주님을 인정하는 하루 되세요. 샬롬.